자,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 정법사 정대화입니다. 자, 옥추보경, 옥추보경에서 나오는 대목이 제가 어, 태을경을 지금 강의를 하다가 어, 급히 다시 여러분들이 옥추보경과 같이 비교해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옥추보경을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 옥추보경에 나오는 지금 지난 강의, 앞 강의에서 뇌사계백장이라고 했다 했죠. 제삼 장에, 제삼 장에 뇌사계백장이라는 말은 전체적인 구조를 보편적으로 법례가 있다. 법례. 법례는 옥추경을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도서 안내책 같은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경이 있다 그랬죠. 천경. 천경 다음에 지경이 있고, 지경 다음에 인경이 있다 그랬죠. 인경 다음에 이제 부록이 좀 붙어 있는데, 이때 천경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옥추보경은 처음부터 구천홍원 내성보화 천존께서 말씀하시니라고 했죠. 설. 그렇기 때문에 천경은 앞대목은 이 궁궐 모습같이 하늘에, 하늘에 이 구천홍원 내성보화 천존이 아침 회의를 주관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 장에서는 구천홍원 내성보화 천존의 뇌성이 무슨 뜻이냐, 뇌자라는 것은, 뇌라는 것이 우레소리 같은 것이다. 그리고 천존은 우레소리 같은 존재다. 그 다음에 이 장은 천존께서 기거하고 활동하시는 궁궐의 모습을 그려놓은 거랬죠. 이 장은. 그 다음에 제삼 장은 그때 이제 조회 시간에 뭐 신선들과 같이 모여 앉아서 이때 그 신설 중에서 뇌사호웅이라는 분이, 이때 뇌사, 뇌사호웅이라는 뇌의 우레의 스승 같은 아주 빛나는 노인 늙은이, 어, 요즘 말로 하면 그냥 원로 대신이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조선왕조 궁궐을 생각하면은 어, 영의정이나 좌의정, 우의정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 시우라는 말이 이때라고 그랬죠. 이때 이 뇌사호웅께서 어선준중, 어, 모든 신선들, 뭇신선들 가운데에서 에, 월반이출, 어, 그 모든 신선 무리를 뛰어넘어서, 이 뛰어넘 월경, 월경, 월담할 때 무리를 뛰어넘은 반이라는 모여있는 신선들이 모여있는, 예, 월반이출해서 월반이출, 이때 툭 튀어나오면서 모든 신선들이 모여있는 나오면서도 혼자서 벌떡 일어나면서 면천존전, 천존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말씀을 해 나가면서 그렇게 나가는 것이 그때 뇌사, 뇌사 호응께서 개백이라는 말은 아주 진솔하고 솔직하고 담백하게 천존을 바라보면서 오 천존이시여 하는 말이었죠. 천존은 대자하고 대성하신 분이다. 위대하신 분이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그 다음 장이 사장으로 흘러가면 사장에서부터는 이제 천존언 해서 천존께서 천존 언이라고 천존께서 말씀하신으로 시작하는 천존이 설교, 설법하는 천존이 이 세상의 이치와 인간의 살아가는 도리와 하늘의 이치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신 장면이 이어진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 태을경에서 태을경에서 재미있게도 어, 풍우송화, 풍우송화 뇌정순화라는 대목에서 이 풍우송화 뇌정순화를 어, 홍현진결에서는 어떻게 또 어, 설명을 하고 있나. 제가 마침 또 서점을 뒤져보다 보니까 이 홍현진결이라는 책을 다시 한번 구했어요. 이 명문당이라는 출판사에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예, 발행한 책이에요. 어, 전에 보던 책하고 표지가 다르죠. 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도 어, 같은 분이 이장훈 씨라는 분이 예, 편집을 했는데 이, 이 책의 내용과 어, 지금 제가 보는 책의 내용은 똑같아요. 근데 어, 그래도 이런 책이 지금 구할 수가 없어서 제가 마침 에, 고서를 뒤지다가 에, 한 권을 다시 제가 구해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이 내용에서 어, 풍우송화 뇌정순화라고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바람과 비는 나를 송이라는 건 보내준다는 거예요. 보내준다. 어디로 보낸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뇌정이라는 거는 순화라고, 나, 나에게 순종한다, 복종한다 이런 말이에요. 네, 그때 이, 이 태을경은 주체가 누구라 했죠? 태상이라 했죠. 태상 왈 그런다 했으니까 태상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람과 비는 나를 보내주고, 어딜 보낸지 모르겠어요. 자주 보내준대요. 그 다음에 뇌정은 나에게 순종을 한다. 이 순종을 한다는 따르다는 뜻도 있고 순종한다는 말도 있는데, 아무튼 그 의미에서 홍현진결에서는 뇌정을, 이 풍우라는 거는 뭐 따로 설명을 해놓은 게 없고요. 뇌정은 어떻게 설명했냐면, 뇌정이라는 것은 뇌정이라는 것은 뇌정, 뇌방, 뇌의, 뇌가 있는 쪽에, 이 뇌라는 거는 우레라 그랬죠. 우레.
천둥 번개 우레가 있는 것이었죠. 우레가 어디 하늘에는 또 따로 있나 봐요. 따로 있다가 또 이 도교나 어, 종교적인 관점에서는 인간들이 뭘 잘못할 때 파괴하려고 막 쏴대는 거야. 이게 전기를 막 쏴대는 거야. 지져대는 거죠. 그 뇌정이라는 것은 뇌방의, 뇌방에 있는 것이다. 유. 뇌방에 있는 것인데 이 뇌정을 다른 말로 호옹이라고 한다. 이 호옹. 이 호옹이라는 말이 이 뇌사호옹이라는 말과 어, 제가 보기에는 같은 것 같아요. 뇌사호옹, 뇌정은 호옹이라고 한다. 그때 뇌정을 호옹이라고 하는데 이 호옹은 뇌의 주변에 있다. 방이라는 건 변방을, 옆에 주변을 얘기하죠. 어, 방을 뇌의 옆에 있는데, 뇌 근처에 있는데, 그러니까 호옹이 뇌가 아니고 어, 호옹은 뇌 옆에 있는데, 그래서 이 뇌사, 뇌의 스승 같은 역할을 하는데 뇌사호옹이라고 했으니까 뇌사의 스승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양반이 하는 일은 어, 주, 주라는 거는 차는 일이야. 주도, 주로 무엇을 하느냐. 천음, 천화, 하늘의 음기와 하늘의 재화, 어려움, 극복, 화라고 하죠. 화, 화근덩어리. 음이라는 거는 어두운 것이죠. 하늘의 어두운 면과 하늘의 화근덩어리를 벌, 친다, 쳐서 없앤다는 말이었죠. 근데 이때 없앨 때 그냥 없애는 게 아니라 이 뇌성이 칠성의 령을 받아서, 령칠성이라고 그래요. 령칠성. 칠성의 령을 받아서, 명령을 받아서 어, 하늘의 음기와 하늘의 화근덩어리를 쳐서 없애는 역할을 한다. 결국 호소, 호응이라는 거는 뇌의 스승이고 우레의 스승이고 어, 뇌문이, 뇌정이 있는, 이 뇌정이 있는 그 주변에 있는 우레 같은 존재인데, 어, 우레 같은 존재가 이, 이 호응은 칠성의 명을 받아서 어, 하늘의 음기, 하늘의 화근덩어리를 없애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뭐 그럴듯하죠. 어, 뭐 저 태상이 칠성을 뭐, 어, 뭐 부리고 뭐 다스리고 칠성과 같은 존재고 뭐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차옹은 이 옹, 여기서 옹이라는 건 이 노인네 늙은이 옹자인데, 예, 옹이라는 말을 어, 요 호옹과 같은 말이죠. 호옹, 뇌사옹, 뇌사옹이나 호옹이나 같은 말이죠. 차옹은 전설상에는 어, 이제는 또 전설이 나오네. 태을경에서 참 웃겨요. 예, 전설상에 옥추경의, 전설상에서는 옥추경에 나오는 어, 인간이다.
이 참 난 또 이제 이 옥추경과 태을경을 번역하다 보니까 정말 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장면에 또 나왔어요. 이 호웅이라는 양반은 이 구천억 원 내성보 천전이 계시는 궁궐 안에서는 가장 높은 어른이고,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총리, 조선시대로 말하면 영의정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인데, 저 하늘세계에서, 하늘세계에서 그런 양반인데, 이 태을경을 해석해 놓은 홍연진결에서는 이 전설상에 옥추경에 나오는 인간이다 이렇게 해놨네 이게. 그럼 내사홍이 인간이라면 이 옥황상제도 아니면 구청원의 내성보천전도 인간이 아닐까. 아무튼 이렇게 옥추보경과 태을경이라는 것은 어쨌든 도교의 경문이기 때문에 서로 내용이 중복되고 일맥상통하는 내용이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이 홍연진결에서의, 홍연진결에서의 모든 신선이나 신들의 이름은 결국 사람으로 귀결이 되더라. 그래서 태을보신경의 태상은, 태상은 태을의 화신이다. 태을은 인간의 혼백이다. 그런데 이 태을경에 나오는 태을경의 뇌정은, 뇌정은 뇌문의 주변에 있는데 이 양반이 하늘의 어둠과 어려움을 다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주된 임무다. 그런 것도 칠성의 명을 받아서 하는데 결국 이 양반도 확인해 보니까 전설상에는 인간이었더라. 어, 여기까지만 오늘은 하겠습니다. 아무튼 나머지 판단은 여러분들이 이 경을 어, 계속해서 강의를 들어가시면서 나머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옥추보경과 태을경에 대해서 지금까지 막연한 환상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힘이 있을 거라는 착각과 착오를 하셨던 에, 모든 법사, 도사, 도인, 종교인 이런 분들도 어, 제 강의를 한번 귀 기울여 드려보시고, 태을경이나 옥추보경 역시 어떤 인간이 만들어 놓은 경문일 뿐이다. 이것에 어떤 위대한 힘이 존재할 수 없다. 결국은 태을경에서 말하는 뇌사 호웅 역시 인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옥추보경 강의를 쭉 제가 하다 보면은 이 뇌사호웅이라는 분이 다른 말로 백마신장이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무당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백마신장이 나오죠. 백마신장.
이 백마신장이 결국은 뇌사호홍이다. 이렇게 나중에 해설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식을 할 때까지 제가 강의를 해드릴 것이고, 결국은 여러분들 지금 무속인이라고 생각하고 무속인을 하고 계시는 분들, 나한테 와 있는 가장 큰 주신으로 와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백마신장, 그 위에 옥황상제에 와 계시는 분이 있는데, 결국 백마신장도 결국은 인간이다. 여러분의 조상 할아버지다. 여러분의 할아버지 중에서 어떤 분이 백마신장을 합의받아 오시는 것이다. 이것이 태을경에서 증명이 되고 있고요. 태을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호옹, 어, 뇌사호홍이라는 분은 결국은 옥추복에서의 뇌사호홍도 결국은 여러분의 할아버지 할머니 어떤 분이 거기에서 합의받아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은 우리 무속인들은 옥추보경이나 태을경에서도 역시 여러분의 조상님이 결국은 뇌사호홍이고 여러분의 혼백이 태을이고 태상이고 옥황상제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 때문에 도교라고 해서 종교라는 이름을 붙일 수 없고 도가라고 해야 된다. 가. 도라는 거는 학문이다. 종교가 될 수 없다. 종교는 막연한 머릿속에 상상력을 그려놓고 그것이 상상력으로 만들어 놓은 세계가 결국은 인간의 몸을 우주로 보았던 그런 옛사람들의 생각이 투영되어 있는 그런 인간이 만들어 놓은 서책이고 글귀에 불과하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 무당들은 이런 글귀에 힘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 버리시고, 여러분들의 조상님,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 여러분들의 할아버지가 결국은 뇌사홍이고 결국은 백마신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보사정됩니다.